네, 반갑습니다. 적토마 검술분석연구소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네, 비무대회 시리즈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채널 속의 코너로는 네 번째 영상인데, 지금까지는 전반적인 검술에 대한 관점에서 분석을 했다면은 이번에는 한무도의 관점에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선수 모두 오래전에 고등부나 일반부 전국대회에서 우승한 경험이 있는 선수들이고요. 오른쪽에 윤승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최근까지 이런 칼을 잡는 시합에 참여를 했었고, 옆에 이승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주 오래되었습니다. 칼을 안 잡은 지. 네, 첫 탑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선제 공격을 한 진강 이승재 선수의 공격을 먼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승재 선수가 선택한 그 내려치기는 초도 내려치기거든요. 상대방 칼끝과 내 칼끝이 닿이지 않는 거리에서 하는 공격입니다. 그래서 먼저 칼끝이 닿는 거리까지 들어갔다가 살짝 물러나서 거리를 맞추는 모습이 보이고요. 네, 보통 내려치기, 일반적인 내려치기보다 좀 늦게 느껴지는 것은 칼을 들어서 상대방 상황을 지켜보는 시간차 공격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칼끝이 닿는 거리, 일반적인 그 kendo에서 많이 하는 이런 코노리 중단 싸움을 하는 거리에서의 저렇게 팔을 높게 들면은 상대방한테 손목을 맞게 되거든요. 아니면 뭐 찌르기를 당할 수도 있고. 근데 칼끝이 닿지 않는 거리에서는 팔을 번쩍 들더라도 상대방이 일족 일도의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이 쉽게 공격을 하지 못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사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칼끝을 닿았다가 빠지면서 거리를 잡는 동작입니다. 네, 팔을 번쩍 들었지만 상대방이 한 타이밍에 공격할 수 없는 거리입니다. 네, 한 타이밍 늦어서 손과 가까운 부분으로 올려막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런 동작은 좀 피해야 되는 동작이고요. 그리고 코등이는 웬만하면 부딪히지 않게끔 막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네, 멋진 동작이 하나 나왔는데요. 왼쪽 선수를 보면은 충돌했을 때 힘으로 버티는 것이 아니고 충돌해서 밀려나는 힘을 그대로 이용해서 빠지면서 공격을 했잖아요. 이런 동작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아쉬운 게 끝나고 나서 이제 칼끝이 저렇게 떨어지는 것은 마무리는 좀 좋지 않습니다. 상대방 공격을 실패했을 때 상대방에게 다시 공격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네, 두 번째 합입니다. 우선 초도 내려치기를 정말 멋있게 잘했어요. 잘했는데 왼쪽 선수가 초검법 5식 면 흘리기의 응용 동작이죠. 이렇게 상대방 칼을 받아서 옆으로 빠지면서 이렇게 상대방 후면을 공격하는 기술인데 공격 기술은 아주 멋졌으나 이제 그 안전상 룰에서 후면은 공격 금지입니다. 그래서 네, 반칙인 거죠. 네. 네, 이번에는 세 번째 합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승환 선수의 입장에서 기술 한번 보겠습니다. 그 윤승환 선수의 그 영리한 플레이가 좀 돋보이는데요. 상대방을 압박해서 들어가면서 칼을 오른쪽으로 열고 왼쪽으로 머리를 보여줘요. 그렇게 해서 상대방이 좌간을 노리면서 오게끔 만든 다음에 그 다음 면박기를 시도를 합니다. 자, 면박기를 시도를 하는데 이번에는 허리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고 칼을 걷어내서 목참법을 하려고 했는데 실패했고요. 재정비에서 두 번째는 면박기로 허리 공격을 성공을 하는 동작입니다. 이승재 선수도 공격을 허용했지만은 앞막기로 바로 대응하며 방어를 하려는 시도가 보이네요. 네, 네 번째 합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 동작에서 윤승환 선수의 그 기술 점수를 굉장히 높게 주고 싶어요. 그 초검법 2식에 나오는 빠지기인데요. 보면은 상대방이 들어오는 속도만큼 빠져요. 네, 이렇게 같이 움직이게 되면 상대방이 느끼는 상대적 속도는 거리가 전혀 좁혀지지 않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승재 선수가 선택한 기술은 좌우보호를 하면서 누름을 하고 목참법을 하였습니다. 네, 다섯 번째 합입니다. 발을 들면서 들어와서 타이밍을 뺏어서 공격을 했는데 이승재 선수가 상대방 손 부분을 올려막기를 하면서 굉장히 잘 막았어요. 이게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막고 나서 제자리에서 허리 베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왼발이 나가면서 이동하면서 뱉다면은 허리 베기에 성공을 했을 것 같아요. 네, 윤승환 선수가 앞발을 들면서 상대방 타이밍을 굉장히 잘 뺏었는데요. 우선 칼이랑 날이랑 평행한 것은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요. 근데 상체가 뒤로 넘어가는 것은 그러면 단전을 폭발적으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상체를 살짝 발을 들 때는 앞으로 숙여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
발을 내려놓고 타이밍을 뺏은 내려베기를 한 다음에 상대방 칼을 걷어내고 깔끔하게 목참법을 했습니다. 네, 여섯 번째 합입니다. 이승재 선수가 좌우보로 또 누름하고 목참법을 시도했는데요. 이번에는 당하지 않고 찌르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밑에서 위로 찌르기를 안정상 반칙 기술로 이번 대회에선 했기 때문에 윤승환 선수가 반칙을 했습니다. 이승재 선수가 초도 싸움에 굉장히 능한 것 같아요. 방금도 칼을 들면서 왼발을 빼면서 반응을 살폈는데 안 움직였어요. 그래서 내렸다가 다시 한 번 더 칼을 들어서 바로 공격을 합니다. 자, 공격할 때는 좌보를 전완보처럼 밟아서 공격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래서 어깨 베기 하듯이 상대방 우관을 노렸습니다. 네, 윤승환 선수 왼쪽을 줬다가 오른쪽으로 상대방 좌관을 공격했는데 받아서 허리베기를 이승재 선수가 성공을 했고요. 바로 목베기를 당했어요. 이건 둘 다 죽은 거죠. 별로 좋지 않습니다. 네, 동시 타격은 서로 다 죽은 것이기 때문에 연속 타격을 하는 것은 좋은 매너가 아닙니다. 그리고 맞고 나서도 저 이승재 선수는 이렇게 인정을 했는데 저렇게 그 윤승환 선수처럼 손 들고 인정을 하지 않으면은 작법 점수에서 감점이 생깁니다. 네, 이승재 선수가 칼을 들어서 상대방 칼을 들어올린 다음에 무릎으로 슬라이딩을 하면서 네, 허리베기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윤승환 선수가 허리를 맞고 나서 상대방 후면을 베고 나갔어요. 저건 좋지 못한 행동입니다. 네, 심지어 허리 베이고 나서 맞았다고 손도 들지 않는 작법 점수 감점입니다. 네, 윤승환 선수가 반칙을 몇 번 하고 좋지 못한 모습을 보였지만 방금 허리 참법 멋있게 베고 나갔습니다. 당당하게 돌아가는 뒷모습. 네. 네, 경기 총평을 한다면은 두 선수 모두 그 4연성 이상의 한무도 그 기법들이 이제 숙달된 사람들이라고 느껴지고요. 그다음 진강 이승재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시합을 한 지 10년 이상 됐는데도 노련함이 돋보였습니다. 그리고 윤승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현역이라고 봐야 되니까 아무래도 운동신경이라든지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빨랐습니다. 한무도의 3대 수행 목표는 넓고 낮은 인간, 역동적인 인간, 관용적인 인간입니다. 여기서 관용적인 인간이 세 번째인데요. 이런 부분들은 그 선배가 되거나 지도자 생활을 하면서 뭐 지도 스파링, 지도 대련을 하면서 상대방이 다치지 않게끔, 그리고 상대방의 보다 뭐 쉽게 제압할 수 있지만은 한 발 앞서서 따라올 수 있게 하게 되면은 그 관용적인 인간의 이렇게 단계에 도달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기법적 숙달을 떠나서 네, 그런 면에서 보면은 여유 있게 했던 진강 이승재 선수와 이기고 싶어 하는 마음을 숨길 수 없는 윤승환 선수의 좀 차이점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